자, 다음 순서는 이제 진짜 한국 시리즈 이슈로 갑니다.
와우.
와우.
자, 리벤지냐 아니면 여태까지 한국 시리즈에서 만나면 무조건 우리가 이겼다. SK.
와우.
아이 진짜.
두산은 리벤지로 간다. 이걸 텐데,
와우.
아유.
자, 과연 양 팀이 포스트 시즌에서 어떠한 성적이 있었는지 자막으로 한번 확인해 보시죠. 자, 정규 시즌. 사실 이번 정규 시즌 1위 두산과 2위 SK가 14게임 반차인가 그래요. 예, 14.5게임.
14.5입니다.
근데 우리 리그의 특성상 사실 단일 리그로 양대 리그가 아니라 진행되기 때문에 이 정도 게임 차면 사실은 뭐 챔피언 결정전 같은 거 하는 것 자체가 조금 저는 개인적으로 좀 너무 한 게 아니냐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두산이 압도적인 시즌이었는데 그래도 장기전은 모르는 거니까.
그럼요.
예, 그럼요. 자, 2007년도 한국 시리즈 SK 4승 2패 승. 2008년도 한국 시리즈 2년 연속 두산과 붙어서 4승 1패 승. 저때 김재현, 김동주. 벤치 클리어링.
네.
너무 타팀 팬으로서 재밌게 봤다.
<laughs> 솔직히 타팀 빼면 팝콘이죠 뭐. 네.
싸워라,
싸워라.
싸워라.
싸워라, 이기는 SK 우리 편.
네.
그때 그 시절이었습니다. 예. 2009년 플레이오프에서는 SK가 역시 3승 2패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Reverse sweep으로.
와.
예.
예.
자,
너무 오래되긴 했네요, 근데.
보시면 희한한 게 포스트 시즌에서 붙으면 무조건 SK가 다 이겼어요.
옛날 얘기네 벌써.
맞아요.
네, 세 번 만나서 세 번 다.
예. 재밌는 건 한국 시리즈 2년 연속 붙었을 때는 SK 왕조를 두산이 유일하게 견제를 했었고, 지금은 두산 왕조를 또 SK가 견제하는 이런 모양새가 됐는데, 과연 이번 한국 시리즈는 어떻게 될지 관심이 초미에 집중이 되고 있습니다.
음. 2007, 2008, 2009 같은 경우에는 공통점이 다 있습니다. 일단 2007년 같은 경우에는 두산이 1, 2차전을 잡았었고
그렇죠.
맞아요.
뒤집었죠.
네.
2008년 같은 경우에는 한국 시리즈 같은 경우에 또 두산이 1차전을 잡았는데 나머지 시리즈는 또 다 패하는 패턴이 있습니다.
네.
2009년도 마찬가지입니다. 플레이오프에서 1, 2차전을 또 두산이 이겼어요.
맞아요.
그런데 다 뒤집혔어요. 그러니까 SK 선수들은 내일 경기가 진짜 중요한데, 한국 시리즈 1차전이 중요한데 저도 우리는 뒤집을 수 있다. 뭔 이런 거를 아직 갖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아까
네 번 이기면 되는 거잖아, 어쨌든.
예.
네.
말씀드린 김강민, 뭐 박종권 선수가 이제 선수들한테 그런 게 계속 주문을 하고 있어요.
피가 달라. DNA가 달라.
예.
예.
그런 공통점이 있어요.
근데 벌써 근데 뭐 사실은 제가 또 이쪽에 앉아 있으니까 좀 이제 두산 쪽에 좀
네.
그래, 작년에 한국 시리즈 파트너인데 그래,
그래 그래.
좋은 분 영입했습니다.
얘기해.
두산 쪽에 좀 힘을 붙여주자면 10년 전 얘기예요. 10년 전 얘기 저게.
아하.
아이 그러고 아니.
10년 전에 저도 대학생이었어요.
제가 25살 때 얘기네요.
나 고등학생 때인데?
25살, 24살 때야.
나는 왜 10년 전에도 33이냐? 이런. 야, 쟤는 10년 전에 대학생이고 얘는 10년 전에 고등학생인데 나는 왜 10년 전에도 33이야?
갑자기?
그래서요.
10년 전 얘기고 그때 당시에 뭐 김성근 감독이 제일 잘 나가던 시절 그때 그 구성원들이고 그때 그 구성원들 김강민, 박정권 이제는 거의 이제 사실 주력에서 조금 이제 내려온 거 아닙니까?
그럼요.
두산베어스 왜 지금 14.5게임이나 앞서고 있지 않았습니까? 예.
오, 재밌어 오늘.
선발 매치업 너무 안 건드렸어.
정건이 형을 건드리면 신성 모독입니다. 조심하십시오.
<laughs> 올 시즌 두산은 이미 충분히 강하다.
그 부분은 조심하십시오. 예.
여러 가지 수치들이 데이터가 입증해주고 있다.
오케이.
그렇죠.
자, 그럼 이어서 바로 지키한테 또 힘을 줄 수 있는 멘트 무조건 어떻게 보시는지. 자, 속해가 일단 힘을 실어줬어요.
10년, 네. 10년 그리고 6년 동안 이 징크스를 깨지 못했다. SK 팬들의 논이 이런데 아니 6년 동안 SK가 한국 시리즈를 올라온 적이 없어요.
하하.
만나야 깨지지. 이게 무슨 만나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깨져요.
하하. 저 친구 실수를 하네 또.
올시 우리 올라가면 이겨?
아니 목은 땀이 기다리고 있어.
이겨! 왜 올라가질
하하.
자, 철이 이따 얘기할 기회 줄 거야.
못해?
예.
그래서요.
맞잖아.
예.
그리고 그 시절에 두산이 우승을 못했던 이유는 제가 정확하게 두 명의 인물을 언급하겠습니다.
어?
김경문, 손시헌. 이젠 없습니다. 이 정도면 설명이 된 것 같습니다.
아니.
예.
김현수도 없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10년 전과 지금의 선수 구성이 너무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맞아.
아닙니다.
야구에서 이제 선수 구성이 바뀌면은 그 양 팀의 천적 관계가 거의 청산이 되고 어떻게 바뀔지 모른다라고 표현을 좀 하잖아요. 그래서 10년 됐고 이제 두산의 선수 구성도 좀 많이 바뀌었고 SK 선수 구성도 이제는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저거를 지금까지 끌고 오는 거는 이게 우리 속담에 좀 그런 얘기 있잖아요.
그치. 그냥 what?
뭐였지? 그 노루 잡은 몽댕이 3년 울고 먹는다. 뭐 이런 얘기
뭔 개소리예요?
와, 너 이상한 말 쓰네.
<laughs> 노루잡은 뭐요?
노루 잡은 몽둥이 3년 울고 먹는다.
아, 내가 속담은 좀 아는데 그런 속담 나
네.
저 친구 아직
처음 들어보는데.
거의 뭐 그런 것 같아요.
속담 업데이트가 안 됐네요. 와,
금시초문입니다.
예.
오, 이상한 얘기를.
하여튼 뭐 무슨 뜻인지는 알겠어요.
네.
예. 자, 그러면 두산이 이래서 무조건 이긴다라는 우리 속해와 지캐의 얘기였고, 과연 철이 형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반격 들어갑니다.
아, 재밌다.
철이 형입니다.
사실 이게 진짜 냉정하게 보면 이제 억지를 부릴 수밖에 없는데 일단 제가 또 <laughs> SK로 왔으니까 예, 밑밥을 일단 깔고 보면은 두산은 강하다.
아, 밑밥 깔고 시작해요.
특히 올 시즌 두산 엄청 강하다. 16년도에 93승과 맞먹는 승률을 쌓았고 하지만 가을 두산은 별로 강하지 않았다. 예, 저희 시리즈 만나서 세 번 다 잡았던 기억이 예, 좀 억지 좀 부릴게요. 있었고 그 당시 박정권 선수가 이제 너무 잘하고 시리즈 MVP도 먹었었잖아요. 플레이오프 때. 그래서 잠실 근처에서 애기가 울면 정권이네! 이 멘트를 하면 애기들이 울음을 뚝 그쳤다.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정권이 형의 임팩트는 정권이 형은 10년째 아직 야구를 하고 계시고 아직 김강민 선수도 아직 계시고 박희수, 최병용은 엔트리는 없지만 아직 계신다.
다들 딜라이브 플러스 광고 보는 것 같아요. 야, 누가 철이 형 좀 끊어줘 빨리.
물론 10년 이제 우려먹을 수밖에 없어 여러분들. 사고를 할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저희가 그 이후로 한국 시리즈 못 올라오는 건 맞지만 그건 맞아요.
냅둬봐, 냅둬봐, 냅둬봐.
하지만 예, 좋은 기회가 왔다. 물론 그 당시에는 예.
너 흥분했지 지금 한국 시리즈 가서. 너 지금 정리돼 안 돼 솔직히?
근데 이제 이길 수가 없어요. 이게 사실 예, 못 올라갔으니까 우리가 할 말이 없는데 이제 억지를 좀 부리면 예, 이제 그런 식이다.
아 근데 이해가 돼요.
예.
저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그쵸. 그리고 그 느낌이 또 김강민 선수, 박정권 선수한테 또 플옵 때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데이터로 볼 수 없는 느낌이 조금만 발휘가 된다면 비벼볼만 하다. 예.
오케이. 자
정근이 형한테 또 그런 게
느낌적인 느낌.
그러면 정리 안 된 철이 형 대신에 정리를 해주실 정세영 기자님한테 마이크를 한번 넘겨보도록 이성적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있다. 예. 이거
그렇죠.
Thank you.
아, 궁금하네요.
이성적으로 돼요, 이거? 이거 됩니까, 이거?
아주 첨예하네 지금.
뒤에 또 분석해서 얘기하는 부분이 또 있죠.
그렇죠.
네,
Summary
네네.
파트별로 summary
정도만 하고,
지금은 뭐 디스전 정도?
정도만 하고요.
예.
예.
디스.
뭐 10년 전 기억이지만, 상당히 10년 전 기억이지만 이 야구라는 운동 자체가 제가 한 십몇 년 동안 이제 기자 생활하면서 현장에서 선수들하고 얘기를 하면서 들은 제가 사소한 것 하나에 팀 분위기와 시리즈 분위기가 확실히 바뀔 수 있다. 물론 지금 객관적인 전력이나 전문가들의 평가는 모두 두산을 우위를 점치고 있지만 이번 이제 잠실에서 열리는 1, 2차전에서 만약에 SK가 한 경기라도 잡을 경우에는 두산 쪽에서 약간 10년 전의 기억을 안 꺼낼래야 꺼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분명히 찾아오게 될 것이고요.
그렇죠.
지금 뭐 두산에 남아있는 선수들 중에 그때 경기를 했던 선수 오재원 선수, 그 다음에 뭐 김재호 선수 몇 명 남아있지 않지만 그 선수들에게는 아직도 이런 주력 주축 선수들이고 좀 그런 가능성이 있으니까 저는 뭐 정리가 잘 안 되는데 <laughs> 정리가 잘 안 되긴 하는데 그 저는 야구 그러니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어차피 두 분 다 그 얘기 말고 하실 얘기가 없다는 거 다 알고 있어요.
그리고
네.
아니요. 제가 좀
3차전
형 길어.
네.
잘한다. 테디 잘한다.
아프리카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테디 잘한다.
슬슬 층이 슬슬
방법이 없어.
테디 잘한다.
하네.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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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게.
테디 잘한다.
제가 좀 이따가 자 팩트별로 뭐 불펜, 마운드 그쪽에서 좀 더 SK 쪽에 무게를 실어주는 발언을 좀
어. 어유.
아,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결과적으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는 야구는 멘탈 게임이고 멘탈의 요소가 어느 정도 상당히 지배할 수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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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테디 뭐 할 얘기 있나요?
예, 뭐 양쪽 의견 잘 들었고요. 예, 뭐 전체적으로 너무 옛날인 것 같고요. 제가 이제 중립적으로 <laughs> 냉정하게 보면요, 예, 좀 냉정 보면 전체적으로 두산의 우세를 점칠 수밖에 없다. 예,
아니 그렇게 잘하시는 분이 그 야자타임 예측 다 틀렸나 이 양반은?
응 맞았는데 스크?
아니 예측 다 틀리시고 어? 대쪽 같은 판단이요?
위험했어.
저기 아니
아, 스크 올라왔잖아요, 그래서.
하나 맞췄잖아요. 그것도 겨우 다른 거 다 틀리시고 저기 잘하신 척 하시네.
그래요.
싸워요? <laughs> 여기서.
아니 진짜로. 에?
여러분 이거, 여러분들 이거 진짜 아니요.
이거 어떻게 받아줘 이거 지금? <laughs> 아니 싸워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여러분들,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잠깐만 어떻게 받아야 될지 내가 참.
에?
오해하시면 안 돼요. 이거 진짜로 싸우는 거예요.
네?
아니 저기 두 명 있고 여기 세 명이면 우리 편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아니 더 정확히는 한 명은 싸우고 싶어 하는데 <laughs>
맞춰줘야지. 맞아요?
한 명은 상대를 안 해.
한 명이 이걸 어떻게 받아야 될지
어떻게 해야 돼?
아, 뇌정지 와가지고.
뇌정지 왔어.
뇌정지 와가지고.
아니 또 우린 또 SK니까, 우린 또 SK니까.
자, 그래서 오늘 발표된 양 팀의 한국 시리즈 엔트리를 두 팀 다 모두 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두산 베어스의 엔트리입니다.
덕수, 이현승, 김승회, 강동현, 예, 의외예요.
와우.
네.
윤수호 선수 의외예요.
네.
예, 나머지 뭐 당연히 있어야 되는 선수들이고 포수 3명입니다. 장승현 선수까지.
네.
그리고 황경태, 이병희 선수는 또 의외예요.
네.
예. 그리고 외야는 뭐 원래대로 들어갔는데 지캐가 뭐 특징을 좀 설명을 짧게 좀 해줄까요?
이제 오늘 엔트리 나오고 방송 조금 이제 개인 방송을 좀 했는데 팬들이 이제 윤수호, 그다음에 강동현, 박신지 막 그다음에 뭐 어떻게 이 선수들을 도대체 한국 시리즈에서 어떻게 써야 돼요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팬들한테 얘기를 했는데 이 선수들이 나온 거면은 이 경기는 이미 터져 있는 경기다.
안 쓰지. 그럼요. 예.
예.
그래서 그 선수들이 나오는 거를 생각을 하면 안 된다라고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고, 김강률 선수가 빠진 게 좀 생각보다 많이 큽니다.
많이 커.
그치.
네, 사실은 린드블럼, 후랭코프 뭐 이닝 이터의 역할이 이미지가 강하진 않아요. 아까 저희끼리 뭐 얘기를 좀 했는데 사실은 이 린드블럼과 후랭코프가 만약에 6이닝만 먹고 내려갔을 경우 박치국, 함덕주에 붙여줄 수 있는 중간 브릿지의 역할을 김강률이 가장 큰 카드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치.
근데 이 김강률이 좀 빠지게 되면서 결국에는 이 역할을 저는 좀 김승회, 그다음에 이현승 좀 나눠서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뭐 내야에서 외야에서 누구 빠진 게 아쉬워요 할 정도로 좀 아쉬운 부분은 대수비 요원은 생각보다 많이 들어갔으나 대타 요원이 생각보다 적다. 이병희, 황경태가 타격이 그렇게 좋은 선수는 아니고 수비 대주자용으로 들어간 거고, 그렇다면 외야에서 과연 우타 대타를 좀 쓸 수 있는 카드가 있어야 되는데 사실 그렇게만 했을 때도 백민기 정도밖에 없다는 거는 이 우타 대타 자원이 없다는 거는 또 하나의 구멍이 된 것 같아요, 이번 엔트리에서.
대타 필요해요? 근데 대타 필요해요?
저 발로 제 말이 그 말이에요.
예.
저 반론.
<laughs> 아니, 팀 차이도 3할 9푼인데
의미가 없.
아니 그냥 주전들이 다 끝내면 되지 굳이 뭘 대타를 써요?
대타 필요해? <laughs>
맞아.
아, 그거 저도 억지 좀 부렸어요.
아, 예.
그래요. 예.
아, 그래도 뭔가 분석한 느낌으로
에.
예.
죄송합니다. 자, 야, 요렇게 뭐 두산 엔트리 보시고 뭐 하실 말씀 있으세요?
두산의
예.
김인태 빠진 거.
김민태 빠진
김인태, 예.
예.
거. 예.
저는 두산 엔트리의 특징은 두산의 자신감이 묻어나 있는 엔트리 구성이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예상을 하지 못한 선수들이 많이 들어가 있다는 것은 기존의 전력만으로도 충분히 SK를 잡을 수 있다는 김태형 감독의 강한 자신감에 보이는 것 같고요. 거기에 이제 젊은 선수들에게, 커가는 선수들에게 한국 시리즈 경험을 장착해서 계속 두산 왕조를 이어가겠다는 두산 측의 이제 두산의 구단의 바램, 그러니까 목표가 저기에 다 드러나 있다고 저는 보고 싶습니다.
오케이. 저도 뭐 비슷한 의견을 갖고 있습니다.
네.
자신이 있다라는. 자, 철이 형은 두산의 엔트리를 보면서 뭐 특별하게 하고 싶은 얘기.
네. 그래도 그나마 저희가 비빌 만한 전력 중에 뭐 파트를 나눠보면 선발, 불펜, 야수진 있으면 저는 불펜이 그나마 비빌 만한 것 같은데 김강률 선수가 일단 빠졌다는 거, 그게 진짜 만약에 롱릴리프 역할을 해주는 선수가 만약에 다른 선수가 되면은 그 자리가 비게 되고 그걸 좀 공략해보면 우리 야수진이 두산에 비해 열세인 건 맞지만 좀 해볼만 하지 않을까, 예, 그 생각 해봤습니다.
자, 야자타임 방송 최초로 담당 PD의 의견도 한번 들어볼게요. 야! 어이!
리포터 갔다 올까요?
아, 리포트 한번 갔다. 그 두산 엔트리 보시고 뭐 하실 말씀 없으세요? 부산에서 고생하셨는데 우리 효정 PD님.
예.
자, 목소리만 출연, 목소리 출연만이라도.
예, 저는 이곳 삼성동에 나와 있습니다.
네, 지캐님 받아주세요.
네.
자, 담당 PD 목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담당 PD의 두산 엔트리 본 소감입니다.
귀여운 척 한다, 이제 귀여운 척.
완벽한 것 같습니다.
들어갔나요, 지금 멘트? 아, 목소리 들어갔나요? 네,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완벽한 것 같고요. 또 우승할 것 같습니다.
네, 여태까지 담당 PD였습니다.
두산 팬이시네요. 두산 팬.
네.
네, 지캐 고생하셨네요.
몰랐어요, 형님?
네, 네.
네, 고생하셨네요.
어우, 머네요.
네, 고생했습니다.
아, 예.
형 이제 못 나와요, 이제. <laughs> 아까 형 째려봤어.
자, 다음.
형 못 나와, 이제.
아, 그래요?
자, 다음 우리 SK 와이번스의 한국 시리즈 엔트리입니다.
예.
보시죠. 이 와중에 채팅창에 목소리인데 여자다 이러고 앉아 있어요. 큰일입니다, 진짜. 자, 김택형, 신재웅 어떡하니? 아유. 자, 아무튼 역시 SK는 포수 3명 그리고 나머지는 전혀 변함이 없습니다.
네.
자, 먼저 이번에는 철이 형의 의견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시리즈 엔트리 철이 형의 생각입니다.
네, 플옵 때랑 뭐 변화가 전혀 없고 한 가지 포인트가 있었다면 이제 노수광 선수가 한 달 전쯤에 이제 계단을 올라가다가 손가락이 부러지는 부상이 있었는데 결국에는 뭐 경기 감각도 그렇고 집을 1층으로 줬으면은 계단을 올라갈 일도 없었을 텐데 결국에는 노수광 선수가 올 시즌 해준 역할이 정말 크거든요. 출루부터 뭐 수비부터 좌익수 자리가 특히 뭐 김강민 선수가 후반기부터 워낙 잘해줬기 때문에 좌익수는 노수광 선수가 맡아줬었는데 지금 좌익수 수비를 비롯해서 주루 플레이, 도루도 가장 시즌 저희 팀에서 가장 많이 한 선수고 그런 부분을 노수광 선수가 없는 게 좀 클 것 같고 나머지 뭐 최병용 선수나 박희수 선수도 엔트리 플레이오프 때도 안 돌았었는데 지금도 좀 똑같이 넘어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포수 자원 3명 쓰는 거는 힐만 감독님이 또 작년 와카 때부터 이렇게 쓰셨었고 김강민 선수가 지금 그 자리를 지금 잘 채워주고 있는 게 그나마 다행이죠. 다행인데 좌익수 뭐 김동엽 선수, 김재현 선수 나오는 거 보면은 그래도 노수광 선수가 있었으면 그 차이는 좀 크지 않을까.
그렇지.
그러니까 김강민 선수는 잘해주는 건 맞는데 그런 느낌입니다.
수비에서의 노수광이 있고 없고는 뭐 엄청난 차이가 나는 거죠.
아, 그죠?
큰 차이가 있는데 김강민 선수도 노수광 선수가 있기 전에 원조 수비 요정이었으니까.
예. 아, 그럼요. 네. 네.
그리고 지금 여기 엔트리에서 그냥 힐만 감독은 플레이오프를 시작할 때부터 지금 이 엔트리로 가겠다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잘하죠.
거기서 변화는 크게 주지 않겠다고 플레이오프를 앞두고 포스트시즌을 앞두고 그런 얘기를 했었고요. 노수광 선수 같은 경우에는 한 이틀 전에, 제가 알기로 이틀인가 3일 전에 핀을 뺐는데,
맞아요. 예.
이제 몸을 만들기 시작을 했대요. 그래서 아예 들어오지 못했고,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신 뭐 박희수 선수, 최병용 선수, 또 왕조의 피가 흐르는 선수들이 또 빠진 거에 대해서 궁금증이 많은데, 그만큼 구위가 지금의 그
출전이 힘들어요. 예.
현장의 평가다.
예전의 그 구위는
그렇죠.
그럼요.
아니라는 힐만 감독의 판단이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그 두 선수가 빠졌고요.
나머지는 그대로 간 것 같습니다. 크게 변동을 주지 않겠다.
변수는 이재원 선수의 몸 상태가 조금
아,
이재원
변수가 좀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선수는 제가 어제 얘기를 했는데 이재원 선수가 그런 이제 한 2시쯤에 카톡을 주고받았는데요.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발뒤꿈치가 생각보다는 그렇게 심할 정도는 아닌 것 같다. 한 하루에서 이틀 정도 쉬고 나면 충분히 좀 가능할 수 있을 것 같다.
오.
최대한 좋은 몸을 만들어서 그 이재원 선수가 포스트 시즌을 앞두고 A4 용지로 이렇게 SK 선수들 다 그 글을 썼거든요.
다행이네요.
독하게 뭐 야구를 하자 이런 식으로 썼는데 독하게 돌아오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저하고 얘기를 했는데 각오를 써서 그게 전광판에 이제 띄워요.
A4 용지에다가 선수들한테 이렇게.
네, 그런
너는 선발 투수
아.
걸 했는데 뭐.
할래, 불펜 투수 할래, 마무리 투수 할래?
아, 이렇게 자꾸
재미없다, 재수야.
아, 이거 되게 유명한 건데.
그래서 이재원 선수가 또 생각보다 좀 안 그거 했으면 좋겠습니다.
채팅창은 아실 거예요.
오늘 또 힐만 감독은 미디어데이에서 좀 신중하게 얘기를 했는데요.
되게 신중하시다.
뒤꿈치 상태는 좀 더 지켜봐야 되겠다. 하지만 만약에 그렇게 될 경우에는 누구를 쓰겠다는 얘기를 안 했어요. 그러니까 허도환 선수나 이성우 선수 중에 자기가 상성을 보고 결정을 하겠다 이런 말씀을 남겼습니다.
어제 허도환 선수도 집중력 있게 굉장히 열심히 잘해줬어요.
그런데 허도환 선수는 안 좋다고 표현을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5회까지는 괜찮았어요.
예.
근데 허도환 선수의 체력이 6회 이후에 급격하게 떨어지는 모습이,
맞아요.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예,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체력에 신경을 쓰다 보니까 볼 배합이나 이런 거에서 전체적으로 흔들렸던 것 같아요.
집중력 떨어지고. 예.
예, 그래서 그 부분이 지금 SK는 가장 큰 고민이 될 것 같아요. 포수 운영에.
어제 초반에 허도환 선수가 이상하리만치 타석에서 집중력을
오,
너무 좋더라고.
보이더라고요.
사무라인 줄 알았어요. 저 무사처럼 막 멍청고.
예. 결국은 두 타석 딱 지나고 5회 가니까 체력 떨어지잖아요.
허대호.
너무 끌어다 썼다.
예.
왜 타석에서 너 저 무서워 죽는 줄 알았어. 뭐 하나 할 줄 알았어요, 저
아, 그리고
진짜 뭐 하나 나오는 줄 알았어, 진짜.
진짜. 예.
저 막 미트질을 막 이렇게 이렇게 <laughs>
와, 나 물속인 줄 알았어, 막.
이거 대단하더라고요.
어디로 던질지 몰라.
자, 이번에는 지캐 SK의 엔트리 보신 소감.
노수광 없는 게 정말 정규 시즌 생각하면은 노수광이 1번을 맡았을 때에 김강민이 이 모습이면은 무조건 엔트리 중견수 들어갈 거 아니에요. 노수광 1번, 김강민 9번을 가면은 9-1-2가 어떻게든 형성이 돼서 좋은 타선을 가져올 수가 있는데 이것도 좀 SK 입장에서는 노수광 빠진 거는 좀 아쉬운 것 같고 박정배 실종됐다는 소식이 좀 있어가지고 <laughs> 플레이오프 때
예.
넥센에도 많아요, 그 실종된 분들.
맞아.
예.
넥센도 많더라고요. 그리고 좀 SK에서 지금 가장 골치 아픈 거는 그냥 신재웅인 것 같아요. 마무리. 예, 가장 어쨌든 신재웅 선수가 압도적인 9위로 좀 구속으로 좀 누르는 스타일이었는데 힘이 많이 빠진 듯 해 보였고 과연 그러면은 그 역할을 누가 해줄 것인가도 SK에서는 좀 굉장히 머리 아플 것 같아요.
좋습니다. 저 뭐 SK 뭐 대수 예.
뭐 짧게 얘기하면 저는 이제 이성우 포수를 오랫동안 봐왔고 허도환 포수를 이제 장하나를 통해서 이제 간접적으로 이제 좀 봐왔었는데 빨리 이재원 선수가 돌아와야 된다. 굉장히 중요하다.
맞아요.
공수 양면에서 좀 커 보인다 차이가. 예.
저는 예, 말씀하십시오. 말씀하십시오.
제가 그 한국 시리즈 프리뷰를 하기 위해서 전문가들하고 다 연락을 한 4명 정도 하고 했는데 모두 공통적으로 찝는 부분이 포수 전력이 단기전에서 엄청나게 중요하다.
그렇죠.
그런데 SK에서는 어떻게든 밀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다. 이런 평가를 하는 거 보니까
왜냐하면 포수는 두산에 사기꾼이 한 명 있기 때문에 예.
아, 그렇죠. 네.
우리나라에 있으면 안 되는 선수가 한 명 있기 때문에 예.
양의지 사기꾼이야 이씨.
그리고 양의지 선수가 이게 뭐 리딩이나 블로킹 수비도 그거지만 타격 같은 경우에도 워낙 잘 치는데
그럼요.
그렇죠.
SK에서는 이 선수에 대한 전력 분석을 사실상 안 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분석을 해도 양의지 선수는 어떤 공이든 어떤 상황이든 그걸 받아쳐낼 수 있는, 예,
아, 당연하죠. 예.
사와야 돼, 사와야 돼.
그 로맥 선수가 이런 말을 했어요. 로맥 선수가 가장 닮고 싶은 KBO 리그 타자가 누구냐? 첫 번째로 양의지래.
그랬더니
왜냐면 그냥 방망이를 이렇게 그냥 치기
부드러워.
질질.
싫어서 질질 끌고 나오는데 여기서 딱 서서 치는 거 보면 이거는 이렇게 그 이상적인 각도? 로맥 선수가 봤을 때, 예, 그 정도로 양의지 선수의 타격은 메이저리그 가도 통한다. 이런 평가를 내렸어요.
저는 양의지 천재라고 생각해요, 진짜로. 진짜 천재라고 생각해요. 세상 귀찮다는 듯이 질질질질 끌고 나와갖고 왔어? 노림수 퉁 해갖고 그냥 우중간 찢어버리고 홈런 넘겨버리고 진짜 대단한 선수입니다. 그리고 저는 SK 그 아까 그 노수광 선수 얘기와 지금 포수를 비교해 주셨는데 또 하나 간과해서는 안 될 그 약간의 팁이라고 할까요? 강승호 선수와 문광은 선수 트레이드 할 때 LG에서 적어도 얘기 하나는 해줬어야 돼요.
예.
제가 가끔 게임 도중에 귀신을 본다라는 얘기를 해줬어야 되는데 예, 안 해줬어요.
우리랑 할 때 봤어요.
그러니까 어저께도
귀신 보자고.
자객입니다, 자객 진짜.
바로 그냥 일로 더그아웃에다 저 여기 있어요 하고 귀신 보고 하도 던지고 두산이랑 상대에다 또 막 던지고 그게 1년에 한 번씩은 꼭 있습니다.
손이 들린 것이요. 손이 들렸어.
그거. 예, 그런 부분들은 SK가 조금 벤치에서 좀 신경을 좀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잠시 광고 보고 오겠습니다.
DLive Plus UHD.
넷플릭스, 유튜브,
구글 플레이,
DLive Plus UHD.
아프리카TV, 카카오 키즈 TV,
어디서나 딜라이브 I,
UHD.
4K UHD와 돌비 사운드. Upgrade your digital life. 플러스.
딜라이브 플러스 UHD.